협력하지 않겠다는 건 아니야. 아쉽네.
그림자 속에서 새벽을 새기겠어.
협력하지 않겠다는 건 아니야.
어둠 속의 천칭을 제가 바로잡겠습니다. 경계 광란의 연애를 시작하지!
절호의 기회네.
그냥 시간이다.
무패 챔피언, 널 위해 등장!
박수라도 쳐주셔야 하는 거 아닌가요?
네 목을 물어뜯어주지.
그림자 속에서 새벽을 새기겠어.
로프크님의 명령이다.
어둠 속의 천칭을 제가 바로잡겠습니다. 질서와 광기의 결계에서 춤춰라!
안심하고 제게 계속하시지요.
이미 도래했다!
휴고.
귀하를 위해
당신은 죽음을 선사하겠습니다. 광란의 연애를 시작하지! 기적의 순간을 놓치지 마.
청산한다. 확점투성이잖아.
그림자 속에서 새벽을 새기겠어. 어둠 속의 천칭을 제가 바로잡겠습니다. 심연에 굴복하라!
협력하지 않...
모든 장애물을 치워드리죠.
경계하세요.
이 도래했다!
아, 일당백이지!
Yes, master.
이 저주를 즐기도록 하죠. 한번 광란의 연애를 시작하지!
아마추어.
차! 야! 야! 차! 야! 야! 그림자 속에서 새벽을 새기겠어. 암회해라! 이 죄악을 알려주마!
절호의 기회네.